2022년 4월 30일 이군수 성남시의원 예비후보 선거사무소 개소식이 진행되었습니다. 이날 여러 지지자들이 방문하여 자리를 빛내주었습니다.
성남시를 위해서 봉사를 많이 하셨고요. 일명 노래하는 이군수입니다. 열심히 성남시의 마당발이고 열심히 성남 시민을 위해서 봉사할 것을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지합니다.
저희 국장님은 그냥 옆집에 오빠 같은 존재, 그냥 어려운 일 있을 때 학부모가 불렀을 때 언제나 콜하고 달려오신 분.
아,
그래서 학교 일이라면은 두 발 두 손 덮고 다 만사를 제쳐두시고 오셔서 도와주시는 분. 학부모를 대변할 수 있는 그런 시의원, 그런 분이었으면 좋겠고요.
아, 교육 분야 쪽으로.
네, 교육 분야나 그냥 봉사 쪽. 그리고 저희가 또 여기 학부모 봉사단이거든요.
네네.
그 학부모 봉사단이신데 지금은 좀 시간이 안 되셔서 가끔 오시는데 그 전에는 열일 제쳐두시고 오셔서 같이 음식도 만들어주시고 봉사도 하셨던 분이세요.
안녕하세요. 이군수 예비후보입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저는 지난 10년간 김태년 국회의원을 모시면서 사무국장으로서 지역구 일을 열심히 해왔습니다. 10년 동안 사무국장을 하면서 지역구를 구석구석 누비면서 우리 변화하는 성남시 수정구의 모습들을 계속 지켜봤는데요. 앞으로 다가오는 또 미래의 10년도 우리 수정구가 많은 변화와 발전이 예상이 되는데요. 그 변화와 발전에 이제는 제가 시의원으로서 뭔가 지역구를 위해 봉사하고 헌신하겠다라는 다짐으로 출마를 결심하게 됐습니다. 제가 이제 출마를 결심하면서 그래도 이제 명색이 김태년 의원을 10년을 모셨기 때문에 주변에서 많은 기대와 관심을 갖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멋진 공약과 멋진 비전을 좀 제시해야지라는 고민을 해봤는데요. 아무리 고민을 해봐도 당연히 해야 될 것들은 어차피 할 것인데 가장 중요한 게 무언가라고 봤을 때 가장 중요한 게 두 가지였습니다. 첫 번째는 기본이 되는 시의원이 되자.
시의원의 기본은 주민이 원할 때 늘 주민 곁에 있어야 되고 주민이 시키는 일을 제일 우선적으로 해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것, 기본이 되는 시의원이 되자를 제가 앞으로 4년 동안 지켜야 될 저의 가장 큰 공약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물론 각 동별로 해야 될 그런 이제 지역 현안들은 이미 많이 제가 이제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당연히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김태년 의원을 10년 모시면서 늘 가졌던 한결같은 마음이 있습니다. 그거는 제가 국회의원의 사무국장으로 했을 때든 안 했을 때든 또 시의원이 되든 안 되든 늘 처음과 같은 그런 마음으로 초심을 잃지 말고 늘 한결같은 마음으로 하자. 이름값 하는 사람이 되자. 제 이름이 이군수입니다. 부모님께서 이름을 너무 잘 지어주신 덕분에 평생 군수는 하면서 살 것 같은데요. 부모님이 지어주신 제 이름에 먹칠하지 않도록 초심을 잃지 않고 늘 한결같은 마음으로 변함없이 주민들 곁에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